아이의 키가 작아서 고민인 부모님들, 이번 겨울방학 동안 아이의 키를 쑥 자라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이 되실 텐데요. 먼저 코가 막혀 있진 않은지, 코감기를 달고 살진 않는지부터 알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코질환과 성장이 어떤 관계에 있는 걸까요? 톡톡 건강 토크 오늘 이 시간에는 코질환과 성장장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코비한의원에서 이판재 원장 나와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아이들 성장에 어떤 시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
예.
일생에 한 두 번 정도 아이의 키가 쑥 자라는 시기가 있다고 하는데 이때 맞춰서 성장 관리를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아이의 키가 많이 자라는 시기가 구체적으로 언젠가요?
예, 일단 성장이란 어떤 것인가라는 것인데요. 인체적으로 봤을 때 성장이란 단백질이 증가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골격과 근육이 커지면서 그 기능이 강화되고 있는 이런 상태를 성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주로 이제 일생에 두 번 정도 굉장히 큰 성장의 시기 가운데요. 그 첫 번째 성장 시기는 태어나서 만 2살 때까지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돌 이전에 대략 한 20에서 25cm 정도 키가 크고요. 그 다음 해에 13에서 15cm 정도 키가 큽니다. 이 시기가 인생에 있어서 가장 키가 많이 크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이후에는 이제 사춘기까지 1년에 대략 한 5cm에서 6cm 정도 성장을 하게 되고요. 사춘기가 다가오게 되면은 남자는 1년에 한 7에서 13cm 정도의 키가 크고, 여자들은 이제 주로 초경이 있기 1, 2년 전에 굉장히 많이 큽니다. 대략 한 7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키가 크게 됩니다. 주로 이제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초경이 시작되면서 성장 속도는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해서 대략 이 초경 이후에 한 2년, 그러니까 사춘기가 시작되고 본격적인 성장이 일어나고 2 내지 3년 사이에 성장판이 거의 닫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표를 보면은 성장이 가장 활발한 시기를 이렇게 나눠놨는데요. 이제 제가 설명한 대로 1차 성장기는 태어나서 2세까지, 그리고 쭉 이제 완만하게 성장을 하다가 3차 성장기가 이제 사춘기가 시작되면서 대략 한 2 내지 3년, 그 이후로는 이제 서서히 성장이 줄어들기 시작해서 대략 이 고등학생 정도, 19세 정도가 됐을 때 자기의 키의 한 90% 이상이 큰다고 합니다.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키가 가장 크게 마무리되는 시기가 한 24 정도의 나이에 최고의 이제 키를 이루게 됩니다.